채널에 다시 와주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처음 방문하신 분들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모델을 준비했으니 영상 절대 넘기지 마세요. 한순간이라도 놓치면 이 차만의 중요한 포인트를 지나쳐버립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바로 2026 현대 그랜저 GN7, 미래지향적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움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 세단입니다. 지금부터 바로 외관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을 보면 이 차가 왜 주목받는지 한눈에 느껴집니다. 전면부를 가로지르는 넓고 깔끔한 조명 라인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한 줄로 이어진 LED는 세련되면서도 미래적인 느낌을 주고 차가 도로 위에서 확실히 존재감을 뽐내게 합니다. 그릴은 직선적이고 정돈된 패턴으로 마감되어 전면 범퍼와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전체적인 인상이 한층 고급스럽고 단단해 보입니다. 현대가 디자인 언어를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것을 전면에서부터 알 수 있습니다. 측면으로 이어지면 그랜저 GN7만의 진짜 실루엣이 드러납니다. 부드럽게 뻗은 라인과 긴 차체 비율이 고급 세단다운 여유감을 만들어줍니다. 윈도 라인을 따라 들어간 크롬 또는 새틴 마감은 단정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주고 도어 패널의 깔끔한 면 처리는 조각품처럼 매끈한 인상을 남깁니다. 휠 디자인 역시 마치 콘셉트카에 사용될 것 같은 독특한 패턴으로 시각적 임팩트를 더합니다. 롱 휠베이스는 비례를 아름답게 만들 뿐만 아니라 실내 공간에 대한 기대감을 더해줍니다. 측면 전체가 자신감과 세련미를 확실히 보여줍니다. 후면부로 넘어가면 앞에서 느꼈던 미래적인 이미지가 그대로 이어집니다. 가로로 길게 뻗은 LED tail lamp는 차량의 폭을 더욱 넓게 느끼게 하며 정교하고 깔끔하게 마감되어 고급스럽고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트렁크 라인은 군더더기 없이 매끈하고 고급스러운 배지가 현대의 새로운 브랜드 감성을 강조합니다. 하단 범퍼에는 은은하게 스포티한 요소들이 들어가 있지만 과하지 않아 전체 균형을 잘 잡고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세련되고 미래적인 분위기를 유지하면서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이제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는 그랜저 GN7이 단순히 예쁜 세단을 넘어 진정한 럭셔리 감성을 갖춘 모델이라는 것을 바로 느끼게 합니다. 넓게 펼쳐진 대시보드는 좌우 끝까지 하나의 패널처럼 이어지며 디스플레이들은 마치 떠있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부드러운 촉감의 소재들과 은은한 ambient light, 정교한 디자인의 장식 요소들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고급차에 앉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미니멀한 디자인의 스티어링 휠과 직관적인 센터 콘솔은 실용성과 미래적 분위기를 동시에 살렸습니다. 시트는 포근하면서도 단단하게 몸을 잡아주고 롱 휠베이스 덕분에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습니다. Ambient 조명 패턴, 깔끔한 스티치, 고급 소재 사용 등 세세한 디테일까지 신경 쓴 흔적이 느껴집니다. 그랜저 GN7의 실내는 편안함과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움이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완성된 공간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보닛을 열고 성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026 현대 그랜저 GN7은 디자인과 실내 감성뿐 아니라 주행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느낌을 핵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이 모델은 powertrain 구성이 다양하게 제공되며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중심으로 효율성과 정숙성을 동시에 추구한 것이 특징입니다. 일상 주행에서 반응이 자연스럽고 부드러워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에 답답함이 적으며 변속기 또한 매끄럽게 기어를 이어가며 주행 흐름을 끊김없이 유지합니다. 서스펜션은 승차감 중심으로 튜닝되어 도심의 잔잔한 요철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이고 편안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도 가볍지만 정확한 피드백을 전달해 운전자가 차의 움직임을 부드럽고 자신있게 컨트롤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전체적인 소음 차단 능력도 뛰어나 풍절음, 노면 소음, 진동 등을 잘 억제해 실내 고급감을 한층 강화합니다. 이 차는 스포티한 성향보다는 고급 세단 특유의 편안하고 여유 있는 움직임을 목표로 만들어졌다는 것이 단번에 느껴집니다. 또한 전동화 기술이 점점 확대되는 흐름 속에서 그랜저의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성과 정숙성을 중심으로 설계되어 일상 주행뿐 아니라 장거리 주행에서도 효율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전체 주행 경험을 종합하면 이 모델은 성능보다 균형과 안정성을 우선으로 둔 설계 철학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랜저 GN7은 디자인, 소재, 기술, 공간감 등 모든 면에서 기존보다 한 단계 높은 고급감을 제공하면서도 럭셔리 브랜드에 비해 부담이 적은 가격대를 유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시 말해 고급 브랜드의 차 한 대를 살 때 드는 비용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비슷한 만족감을 누릴 수 있는 모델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가격 전략 덕분에 그랜저는 여전히 가장 경쟁력 있는 선택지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2026 그랜저 GN7은 외관, 실내, 주행 감성, 기술, 가격까지 종합적으로 균형을 갖춘 매력적인 세단입니다. 고급감은 높이고 가격 부담은 낮추는 방향으로 완성되어 실용성과 품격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됩니다. 이 차를 선택하는 순간 일상이 한층 더 편안하고 세련된 경험으로 바뀌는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꼭 남겨주세요. 2026 현대 그랜저 GN7에 대한 새로운 정보가 나오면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릴 테니 계속해서 채널과 함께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